자, 오늘 해볼 게임 로스트아크고요. 제가 이제 본캐를 좀 키우려고 하는데 확실히 본캐는 골드가 좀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오늘 좀 야무지게 골드를 좀 벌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목표는 열 시간 동안 최대한 골드를 한번 땡겨보는 거고, 지금 시간이 오후 한 열 시 정도 돼가는데 아마 지금 시작하면은 일일 숙제를 두 번을 할 수가 있어. 그래서 좀 최대한 좀 수익이 나올 수 있게끔 좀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좀 주간 던전 같은 것도 다 해가지고 열 시간 동안 제가 벌 수 있는 최대한을 한번 벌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준비되어 있는 캐릭터는 일곱 개고요. 칠 배럭으로 열 시간 동안 과연 얼마나 벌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보자. 일단 처음에는 주간 던전 먼저 할게요. 좀 먼저 골드를 땡긴 다음에 어, 레이드 같은 경우는 그래도 벨가 버스를 태우는 게 좀 이득이라고 하더라고. 그렇게 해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버스비를 배워, 벌어야 되니까 주간 던전부터 가자. 미션 스타트하고, 아, 얼마나 벌 수 있으려나? 오늘 목표 한 삼만 골, 사만 골 그 정도만 벌고 싶다. 그리고 오늘은 이제 배럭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아르고스까지는 안 하고 그냥 오레아만 계산할 거예요. 천삼백사십 넘는 캐릭들, 그리고 기본 각인이 갖춰져 있는 캐릭들은 오레아 같은 거 다 깨고, 어, 안 되는 캐릭들은 그냥 버스 받을 것 같아요. 그게 낫겠지? 야, 야, 잠깐만, 이거 맞아? 아씨, 분량 네 개 남았는데 죽었네. 시작부터 쉽지가 않다. 못 깰 것 같은데. 다시 가, 다시. 어우, 깼다, 씨. 야, 처음부터 왜 이렇게 힘드냐. 맨날 워로드로 다 맞아가면서 하다가 <laughs> 피하면서 하려고 하니까 빡세네. 던전 깨는데 한 이십칠 분 정도 걸리네. 여기다가 카던하고 레이드까지. 카던도 야무지게 돌아주고요. 아, 네, 부캐들도 한번 좀 각인을 좀 손봐주긴 해야겠다. 지금 그래도 얘 창술사는 좀 해준 거긴 한데 아예 안 돼 있는 캐릭터들도 있거든요. 블레이드 같은 거는 아예 손도 안 대서 약간 천삼백사십 배럭 후기 해서 클래스별로 한번 만들어보는 것도 재밌을 듯. 카돈 두 바퀴 끝. 정리를 좀 해주고, 그래도 이번에는 태양의 회랑 티켓 하나 먹었어. 먹었던 거 싹 분해해주고. 오, 그래도 꽤 많이 모였다. 벨가버스 가자. 근데 오늘 이제 노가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변수가 거의 없어. 기본적인 보상 말고는 크게 없는데 전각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좀 변수가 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게 좀 많이 나와야 돼. 돌 같은 것도 변수가 될 수 있긴 하겠다. 오, 근데 많이 나온다. 파결이 사십 개씩 나오네. 사람들이 벨가버스를 받는 이유가 있기는 해. 이렇게 하면은 이제 레이드도 다 끝났고요. 돈 되는 거는 다 끝난 것 같은데? 이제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태양의 회랑 아까 하나 먹은 거 그것만 돌면 끝나겠다. 대충 한 캐릭 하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리겠구만. 뭐 큐브랑 이런 건 안 나왔으니까 안 해도 되고. 한 시간 컷 되겠는데? 오십팔 분이야. 기사형 빨리 잡아줘. 오케이. 기사형이 좀 빠르시네. 한 시간 컷 했다. 이러면 일곱 캐릭이니까 기본적으로 단순 계산으로 보면 한 일곱 시간 걸린다고 보면 되겠네. 그리고 이제 여섯 시 지나면은 또 초기화 되니까 또 빨리 돌면 되고. 시간이 되게 빠듯하긴 한데 다 할 수는 있을 것 같아. 자, 다음 캐릭 넘어가도록 할게요.
아 근데 이게 진짜 천삼백사십 배럭도 클래스에 따라서 확실히 난이도가 좀 심한 것 같아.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거 이제 일곱 가지 캐릭터를 키워봤는데 개인적으로 스카우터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빨리 잡는다 이런 게 아니라 되게 안정적이야. 쉴드도 많고 원거리 딜러라서 좀 피격될 확률도 좀 적고 여러모로 좀 좋은 것 같아. 스카우터 정도는 좀 나중에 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 지금. 또 얼마 전 패치로 유산스카가 되게 좋아졌다고 해서 본캐 어느 정도 키우고 좀 고급 배럭 많이 육성해봐야지. 이번에는 아쉽게 또 나오지는 않았네요. 태양의 회랑 나온 거하고 안 나온 거하고 차이가 심하다. 삼 레벨짜리 하나밖에 안 나왔어. 씨, 넘어가자. 자, 얘네들부터는 좀 버스를 태워야 돼. 스펙이 좀 많이 안 돼서 오레아 버스 있겠지? 근데 요즘 오레아 버스가 많이 싸져서 그렇게 막 크게 부담은 안 돼. 예전에는 막 천 골드 넘고 그랬는데 요즘엔 거의 오백 골, 육백 골이던데? 어, 칠백 골이네? 왜 이렇게 비싸냐? 실리아는 오백 골인데 왜 우리 서버만 비싸? 오, 개꿀 오백 골. 아싸. 기사님 갑시다. 어우, 네 시간 정도 되니까 빡세네. 이 다른 노가다는 계속 이제 뭐 반복만 하는데 이거는 이제 단순 반복이 아니다 보니까 지루한 건 좀 덜해. 근데 빡세다. 특히 이제 좀 낮은 애들로 던전 돌 때는 스치면 막 죽으려고 하니까 그게 좀 빡세긴 하네. 근데 보상은 또 확실해서 좋다. 맨날 어? 시간당 뭐 삼백 골, 사백 골씩 벌다가 지금 거의 네 시간인데 순수 골드만 해도 팔천 골이네. 좋긴 좋다. 아, 스트라이커가 조금 재미가 떨어지는 것 같아. 처음에 이 캐릭터 나왔을 때 했는데 뭔가 좀 딸려. 이번에 이제 원소술사 나온다고 알고 있는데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그것도. 어, 뭐야, 전설직각 먹었다. 나이스. 고기 전설직각. 그래, 그래도 오늘 꽤 많이 돌았는데 하나 정도 먹어줘야지. 고기 그래도 한 이천 골 하지 않나? 어, 뭐야? 아니 왜 이렇게 비싸졌어? 사천육백 골이야? 와, 너무 달고요. 야, 고기를 먹네 여기서. 너무 단데? 힘이 난다. 여섯 시간 정도 되니까 좀 빡셌는데 좋아 좋아. 어, 뭐야? 오, 목걸이 먹었네? 오, 특신! 좋아 좋아. 아니 그렇게도 안 나오던 게 생각지도 않게 나와버렸네. 구요. 일단 레이드 끝났고 이거 마지막 카던인 것 같은데? 어, 이거 카던 돌면은 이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초기화 되면 또 하면 되겠다. 기다리는 동안에는 채집하면 되려나? 아, 그래도 끝나간다. 이제 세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. 해가 바뀌면 바뀔수록 빡세기는 해. 아, 채집하려고 했는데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, 초기화 되기까지. 아, 근데 안 되겠다. 너무 힘들어서 그냥 낚시하자. 좀 덜 벌고 좀 편하게 가자. 자, 여섯 시 지났으니까 이제 대충 하고 가자. 아니, 캐릭 바꾸지 말고 그냥 빠른 캐릭부터 다 해버리자. 어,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. 한 시간 사십구 분? 근데 낚시를 하면서 유튜브 댓글을 좀 보고 있었는데 마음이 아픈 내용들이 많네요. 며칠 전에 올렸던 영상이 이제 각인서 노가다는 영상을 올렸어요. 그 영상 같은 경우 이제 이번 패치로 인해서 가격이 좀 내려간 부분이 있거든요. 영상 찍고 얼마 안 돼서 바로 그냥 패치가 됐어. 패치가 된 이후로 제가 영상을 올려가지고 약간 그걸로 안 좋게 보시는 몇몇 분이 계시는데 좀 마음이 안 좋네요. 제가 뭐 나 혼자 꿀 빨고 여러분들은 못 빨았지 이런 식으로 뭐 비아냥대면서 그런 영상을 만든 건 절대 아닌데, 그 영상을 보고 그런 생각을 하셨는지도 좀 의문스럽긴 하지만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. 사실 저도 그거 영상 만들고 팔지는 못했어요. 귀찮아가지고. 영상 보시면은 각인서가 엄청 많거든요. 패치가 돼서 저도 못 팔았습니다. 결과적으로 저도 꿀을 못 빤 거죠. 아무튼 그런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. 예. 마지막으로 이거 태양의 회랑 하나, 하나 먹어서 이것만 쓰고 싶은데 지금 파티가 있을려나 모르겠다. 지금 다른 캐 하려고 하다가 또 이제 우연찮게 구해져가지고 태양의 회랑 이것까지만 돌면 될 것 같아. 지금 이 분 남기는 했는데 아까 좀 시간 날린 거 있으니까 이것까지 딱 돌고 깔끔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래도 끝났다. 끝. 자, 시간 종료하고요. 어, 빡셌다 오늘 하루. 이제 먹은 것 좀 정리해서 얼마나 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게 오늘 이제 먹은 총 수익이고요. 골드는 만 칠천 골드를 벌었네. 나머지는 좀 계산해봐야 되겠는데. 자, 이렇게 하면은 토탈 얼마가 나오냐. 오늘 총 번 골드는 사만 천 골이고요. 시간당 사천백 골. 사천백 골이면은 뭐 만 천 원 정도 되려나? 화폐 거래소 기준으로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지리는데? <laughs> 내가 지금까지 이런 시급 계산했던 것 중에 가장 많은 시급이 나온 것 같네. 뭔가 뿌듯한데 오늘은? 뭔가 뿌듯하다. 맨날 시급 백 원, 이백 원 이러다가 만 원 단위가 넘어본 게 이게 처음인 것 같은데 이게 좀 쉬자. 어, 뭔가 지친다. 자, 오늘 열 시간 노가다 해봤고요. 어, 열 시간 안에는 이틀에 일 퀘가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일일 숙제를 제가 두 번을 거의 깼거든요. 뭐 물론 다 깬 건 아니야. 막바지에 시간이 좀 부족해가지고, 그리고 휴식 경험치가 많이 쌓여있는 상태라서 약간 좀 많이 뻥튀기가 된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주간 던전도 있고, 그리고 또 확실히 이렇게 맘 잡고 하면은 충분히 골드는 수급이 된다. 근데 이제 강화 몇 번 누르면은 또 다 사라지겠지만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